안녕하세요. ERA 코리아 권기성 전무입니다. 오늘은 제가 판교에 나와 있습니다. 강남이 아닌 판교에 나와 있습니다. 판교라고 하시면 사실은 대형 건물들이 워낙 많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카카오라든지 아니면 게임 회사들 굉장히 많이 밀집한 지역입니다. 근데 워낙 대형 평수의 빌딩들이 많다 보니까 개인이나 작은 회사들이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은 거의 없다라고 인식을 하고 계신데, 오늘은 제가 130억짜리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잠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이 판교가 제가 일을 하는 와중에 이제 준공이 됐었는데, 아마 예전에 한 2, 3년 전쯤에 이렇게 본격적으로 입주를 하지 않았나 하는 기억이 납니다. 사실 그전에는 대부분의 회사들이 강남 테헤란로에 밀집해 있던 회사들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강남이 난리가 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사실 이게 판교가 완성되기 전에 테헤란로 건물주들 콧대가 정말 높았습니다. 이렇게 뭐 임차를 하려고 해도 재무제표를 제출을 해야 되고, 아니면 뭐 매출액이나 손실 이런 걸 다 따졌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나쁜 말로 얘기하면 강남 건물주들한테 면접을 보는 그런 시기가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판교가 공급이 딱 되면서 수많은 기업들이 이제 판교로 이전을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테헤란로에 대규모 공실이 생기기 시작했고, 제가 아마 겪어본 것 중에 이때까지 테헤란로가 가장 어려웠을 때가 그때인 것 같아요. 그때가 워낙 임차인을 구하기가 힘드니까 건물주들이 어떤 프로모션을 했냐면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1년에 렌트 프리를 3개씩 줬습니다. 그리고 더 어마어마한 거는 중개 수수료를 1.5% 지급하는 프로모션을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사실은 건물주 쪽에서는 중개 수수료가 거의 안 나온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1.5%를 지급했던 겁니다. 얼마나 그 당시에 임대차 상황이 안 좋았는지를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강남이 계속 그렇게 머물러 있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판교가 안정이 되자 강남도 곧바로 회복합니다. 불과 한 2, 3년 정도밖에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이게 강남의 힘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어떤 얘기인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판교로 IT 기업들이 다 빠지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금융 관련 회사들이 테헤란로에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는 금융이 빠지고 다시 또 막 다른 IT 기업도 들어오고 바이오도 들어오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그 이후에 지금까지 거의 5% 이하의 공실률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테헤란로가 좋다, 판교가 좋다라고 강조하는 것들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기업들이 바통 터치를 하면서 돌아가면서 테헤란로를 들어오는 거예요. 아무리 경기가 나쁘다 하고 하더라도 경기가 좋은 산업들이 있잖아요. 그 산업들은 테헤란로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테헤란로가 그만큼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오늘 판교에 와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판교도 IT 쪽에서는 적어도 그 정도의 위상을 갖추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규모가 좀 커지고 대형으로 이렇게 발전을 하는 그런 기업들은 판교를 1순위로 꼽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판교도 이제는 예전 그 안정화된 시기를 벗어나서 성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판교가 들어와서 성장을 함으로써 판교가 사무실이 모자란 건 당연하고, 분당 전체 오피스가 사무실 부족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피스 임대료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어떻게 보면 여의도 수준까지 올랐고 여의도를 어떻게 보면 뛰어넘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가끔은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판교의 위상을 정말로 보여준 거래가 있는데 그게 바로 7월 달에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한 테크원, 판교 테크원 타워입니다. 판교 테크원 타워는 규모가 어마무시합니다. 거의 6만 평 정도 되고 판교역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누구나 탐내는 뭐 그런 빌딩일 수 있고요. 근데 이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어요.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하려고 노력들을 했는데 우선 협상 대상자로는 카카오뱅크가 투자를 하기로 한 한국투자 리얼에셋이라는 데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추정 매매 가격은 어마어마합니다. 2조 원입니다. 무려 2조 원입니다. 제가 단순히 이 2조 원이라는 금액이 크다고 해서 뭐 판교가 잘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판교의 2조 원짜리 오피스 빌딩에 투자하려고 많은 투자자들이 줄을 선다는 것은 그만큼 판교가 탄탄하게 입지를 구성을 하고 있고 장기적으로도 판교가 이런 위상을 계속 가져갈 것이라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큰 돈이 들어가더라도 투자를 하려는 거죠. 이게 지금 현재 판교의 위상을 보여주는 가장 큰 사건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위상에 걸맞는 그런 건물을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가보시죠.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건물 앞으로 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건물이 코리아 바이오 파크라고 하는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은 3,300평 정도 되고요. 연면적은 17,000평이 넘어가는 건물입니다. 이 큰 건물을 130억에 드리겠다는 건 아니고요. 이 건물은 구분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분양이 된 구분 소유권으로 구성이 된 집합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실망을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뭐 구분 건물이 소유권을 완전하게 행사할 수 없다라는 약점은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판교에서는 다른 지역하고 좀 다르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판교 대부분의 건물들은 한 동씩이라도 이렇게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건물 전체를 한 개 회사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구분 건물로 나오는 경우는 조금 귀한 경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워낙 임대차가 넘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임대도 굉장히 잘 되는 상황이고 소유권 매매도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분양받은 면적은 727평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전용 면적으로는 한 400평 정도 됩니다. 이 전용 400평이 뭐 여러 층에 나눠져 있냐? 그게 아닙니다. 한 개 층 전체가 400평이고요. 한 개 층 전체를 통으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꼬마 빌딩보다 큰 면적이 한 개 층 면적인데요. 조금 이렇게 너무 큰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큰 회사를 경영하시는 분들은 한 층 면적이 넓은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면 두 개 층, 세 개 층으로 나뉘게 되면 데드 스페이스도 분명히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복합적으로 또 사용해야 되는 공간들이 나오기 때문에 공간 효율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큰 회사들은 가급적 한 층 면적이 넓은 데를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전용 면적 400평이라면 그래도 준수한 기업들이 임차할 수 있는 그런 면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물론 이 면적을 전체를 사용할 수 있는 분이 사도 괜찮고요. 이 면적을 만약에 매입을 하셔서 임대를 놓는다고 하면 지금 현재 임대료로는 거의 한 5% 정도에 육박할 것 같고, 조금 더 상황이 좋아진다면 5% 넘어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수익률은 레버리지를 고려하지 않은 수익률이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고려한다면 한 6%, 7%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판교 코리아 바이오 파크에 있는 130억짜리 구분 건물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사옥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건물인데 매입을 하셔서 직접 사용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임대를 주셔도 좋습니다. 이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판교 이 물건 말고도 강남이라든지 판교 다양한 물건을 준비해 두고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니즈에 최대한 부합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ERA 코리아 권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